자, 두 번째 영상이죠. 왜 영상이 10분씩 끊어졌을까요? 아까 전 깜짝 놀랐는데 이게 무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영상 촬영이 10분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지금 현재는 이거는 unregistered라서 무료 버전입니다. 그래서 10분이 지나니까 영상이 마침 딱 끊어졌는데 지금 이어서 또 계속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순간적으로 굉장히 멘붕에 빠졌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하나, 다시 찍어야 되나, 뭐 등등의 생각이 있었는데, 자, 아무튼 오늘은 영상, 문제풀이 영상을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문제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글 화면에 문제를 한 문제만 덩그러니 띄워놓고요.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촬영하게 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는 화면만 딱 촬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만 나오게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저는 현재 전체 화면을 촬영하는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지금 제가 박스 친 모양만 촬영이 된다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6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할 때 직선 y는 ax가 삼각형 BOA의 넓이를 2등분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면 이라는 문제입니다. 뭐 이거 지금 풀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이렇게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6 이런 식으로 이제 써가면서 x축, y축과 만나는 점, 그러니까 여기 x축과 y축에 만나는 점과 여기, 그래서 각각의 절편을 안 다음에 뭐 h와 뭐 l이라고 하죠. 그래서 2분의 1 hl 뭐 이런 거 필요 없는데 뭐하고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각각 절편 구하는 문제네요. 뭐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를 해주면 됩니다. 네, 그쵸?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를 해주면 돼요. 지우개를 지우고 슥슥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촬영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 아니고 쉬운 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뭐 영상 촬영하는 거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아마 쭉 나올 거예요. 저희는 이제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찍었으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야 됩니다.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은 유튜브에 올려도 되고 네이버에 올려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가 더 낫다 생각을 해서 그런데, 만약에 유튜브에 올린다고 한다면 이렇게 되어 있죠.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로그인해서 영상을 올리시면 돼요. 로그인하고 영상을 올리시면 됩니다. 영상을 올리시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게 제가 촬영한 영상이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시끄럽죠.
네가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찬다 생각하고.
자, 멈추고 한다고 본다면 이 영상 자체에는 주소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주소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 공유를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그냥 복사해도 괜찮아요. 보면은 주소가 조금은 틀리죠. 얘가 조금 더 짧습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딱 복사해 두고 이제 나중에 갖다 붙이면 되는데, 뭐 이 영상을 내가 만들어 놓은 우리 학원 블로그에다가 3번 문제, 7번 문제, 10번 문제 이렇게 쭉 걸어놔도 괜찮을 거예요. 걸어놔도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우리가 이제 소책자를 제공했기 때문에 소책자에다가 QR코드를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QR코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QR코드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영상을 직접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QR코드 이렇게 딱 치면 나옵니다. 네이버 QR코드. 그러면 딱 나오죠. 첫 번째 돌아와 보겠습니다. QR코드. 그러면 나만의 QR코드 만들기가 나와 있는데 로그인을 해야 될 거예요. 아하. 근데 제가 지금 네이버 <laughs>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납니다.